반갑습니다. 무늬삼촌입니다. 어, 오늘 월요일 비도 안 오고 해서 또 풀치 낚시를 한번 나와 봤습니다. 또 포인트에 도착하고 최근 풀치 조황이 안 좋아서 자리가 많을 거라 <laughs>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오늘 또 자리가 없습니다. 오늘 사용할 장비는 액로드 팔삼이 엠엘, 릴은 씨 삼천 번, 원줄은 팔합사 영 점 육 호, 그리고 오늘 쇼크리더는 어, 자작이 아니라 기성품 어, 판매하는 쇼크리더를 오늘 체결했습니다. 좀 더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지그헤드는 십 그램에 샌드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. 최근 사이즈가 좀 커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또 와이어 리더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고, 그런데 기존에 제가 이제 자작에서 쓰던 거와 거의 유사하게 나와 있습니다. 서외긴 깔치 쇼크리더라고 되어 있는데, 어, 이 제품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위에는 더블 롤링 도래가 되어 있고 가운데는 모노라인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는 루어 스냅 그렇게 되어 있는데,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케미꼬지도 하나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세 개 들이로 해서 사이즈가 삼십, 오십, 팔십 어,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나오게 되어 있네요. 아무래도 와이어보다는 어, 이렇게 모노라인을 사용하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액션이 연출되기 때문에 입질 받을 확률도 좀 더 높고 그렇습니다. 아, 이거는 뭐 협찬 받은 제품도 아니고 낚시점에 가니까 있어 가지고 오늘 그냥 소개 한번 해드립니다. 자작 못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기성품을 구매해야 되기 때문에 뭐 와이어보다는 아무래도 이런 라인이 좋지 않나 싶어서 어 일단 소개 한번 해드렸습니다. 기본적으로 국산 제품입니다. 국산 제품. 최근 주말 조황을 보니까 대부분 다 거의 잡으신 분들이 아예 없더라고 얘기 들어보니까 금요일 이후로 고기가 사라졌다고 하던데, 오늘은 또 한 주가 새로 시작되는 월요일이기 때문에 조금 희망을 가져봅니다. 근데 이 주 전부터는 제가 이 뭐 영상을 찍고 안 찍고를 떠나서 다녀보니까 화수목 요 삼 일이 제일 잘 되더라고요. 지금 이 주 동안은. 그리고 오늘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리가 없어 가지고 차 옆에서 꼽사리 끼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건 제 차는 아니고 어, 구독자분 차인데 그 옆에서 살짝 끼어서 오늘 어찌저찌 한번 낚시는 이어가 보겠습니다. 물이 좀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수심이 얕다. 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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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리.
일곱 시 십 분. 좀 늦었네 오늘. 사장님 접으시는 건가요? 아, 그럼 그쪽 좀 옮겨야 되겠다. 자, 그러면은, 응? 응. 구 그램이나 십 그램 써야 돼. 왔습니다. 왔어. 오, 사이즈 좋아. 자, 한 마리 더 올랐습니다. 물어줄라나 출렁출렁거리 주는데 왔습니다. 오, 빠졌다. 우와, 씨. 십 그램 갖고는 안 되겠는데요. 고기가 없어요. 십 그램 비거리 안에. 그 비거리 안에 고기가 없어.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이십이 분입니다. 뭐 대충 한 시간 가량 지나가는데, 어, 아직까지 아무런 반응이 없네요. 원 같은 경우도 뭐 흰 색깔, 빨간 색깔, 뭐 형광 색깔, 뭐 샌드 돌아가면서 계속 다 써보고 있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낚시를 접다시피 하고 그냥 다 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뭐 조류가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조류가 안 갑니다. 마산에 이제 방파제 공사들을 하고 나서 물길이 다 바뀐 것 같아요. 보니까. 와, 덥다. 칠 그램을 한번 내려볼까? 지금 몇 그램 씁니까?
일합니까?
아니에요. 안 들어오네요.
유튜브 내가 많이 봤는데 그거 보고 내가 오늘 처음 하고 하러 나왔어요.
<laughs> 고맙습니다. 그래, 요새 잘 안 나오는 시기인데
언제쯤 많이 올라와요?
모르겠어요. 요새는 뭐 한 삼 일 나오고 안 나오고 이런 식이더라고요. 오늘 또 물이 거의 안 가네요. 한 마리만 더 물어도 세 마리만 잡고 가자.
시간도 안 가요. 집에도 못 가고 그러고. 여덟 시 한 이십 분, 아까 이십, 한 삼십 분 됐겠네요. 십 분 정도 지났을 거니까. 시간이 빨리 지나가야 집에 가지. 고기도 안 나오는데. 아, 풀캐스팅 한번 해보자. 오래간만에. 왔어. 아, 이럴 때 보통 다른 유튜버들은 술 한잔 먹고 다음을 기약하던데. <laughs> 없구만. 다음을 기약합시다. 예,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 무늬삼촌입니다. 아, 오늘 또 낚시를 나왔는데 비가 안 온다 해서 일단 출조를 했습니다. 공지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오는 길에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촬영을 또 하려고 하면 비가 오고 또 잠깐 멈췄다가 오고 이런 상황인데, 마이크는 달지 않고 그냥 잠깐만 일단 촬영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또 풀치 낚시입니다. 일단 비옷을 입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덥습니다. 그래서 꿉꿉하고 지금 짐 들고 들어온다고 한 두 번 움직인 상태라서 조금 더 지금 땀이 나네요. 또 비가 바로 굵어지고 있어요. 세팅하면 이렇게 굵어지니까 밖에 없으니까 빨리 회수하고. 왔다. 그렇지. 속으로 영 잡힐 게면 비 오기 전에 <laughs> 빨리 잡히라고 했지만, 아, 땅에서 이렇게 한 마리 물어주네. 어, 이거 힘쓴다. 쑥 되겠다. 힘쓰는 걸 비해서 그래 않고. 그래, 한 마리 올라왔어요. 일단 몇 마리만 더 놓으면 포인트 정보 드리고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지금 이 안에까지 제가 들어올 게 아니었는데, 어, 저쪽에는 지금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셔가지고 물색도 별로 안 좋은데 집어등까지 없어서 그런지 반응은 썩 그렇게 좋진 않네요. 자, 십 그램 지게도로 교체했습니다. 웜은 삼 씨 흰 색깔 축광되는 웜입니다. 십 그램은 조금 무겁네. 쇼파에 지금 두 번 났군요. 어, 그래, 어, 입질도 들어오고 비도 많이 오고.
오, 생각보다 많이 오는데? 그냥 가만해. 저 앞쪽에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보일링이 조금 비가 있습니다. 뭐 베이트들이 확 들어온 것 같은데 비거리가 그, 거기까지는 안 갈라하네. 집어등 들고 다시 한번 더 비만 안 오면 어, 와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 이렇게 뭐 잡지는 못했는데 베이트들도 좀 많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, 어, 집어등하고 같이 들어와서 조금 일찍부터 시작을 해보면 괜찮을 것처럼 보입니다. 현재 상황은. 자, 아, 마지막 파이팅하고 오늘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비가 그칠 것 같지는 않고 계속 내리기 때문에 지금 뭐 조명하고 카메라에도 물 지금 들어갈 그런 상황이라서 일단 오늘은 잡히든 안 잡히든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시 출조를 해가지고 어, 한 열 마리 이상 잡으면 그때 어딘지 포인트는 공개해 드리도록 그렇게 할게요. 뭐 노도 안 하는데 여기 어디다라고 공개해 드려봤자 뭐 의미도 없을 것 같고, 그래 또 뭐 이 영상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저 혼자서 뭐 시간 나는 대로 어, 편집 뭐 연습 삼아 한번 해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네요. 입질도 안 들어가냐. 조금 늦은 시간에 오히려 더 잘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우리 들어오면 조금 뭐, 아, 주말, 주말까지는 뭐 조금이네, 거의. 와, 또 베이트 확 들어왔다 저저. 좋네요. 일단 정리하고 나가면서 한번 던져보고 그렇게 출발하는 게 낫겠습니다. 자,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오늘 비 오는데 고생만 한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